아이 미친놈들은 뭐만 하면은 씨발 나 걸고 넘어지려고 아주 그냥 단어 하나하나에 나 걸고 넘어지려고 옌병어를. 소통해요잖아요. 야 이 미친놈아, 그게 소통이니? 디스패치식 소통이래. <laughs> 일단 기사 내고 아니라고 하면 모른 척해? <laughs> 아, 내 진짜 병원 가봐야겠다.
케이티엑스 무개념 햄버거 진상녀라는 글이 올라오는데요. 네가 무슨 상관이냐? 없이 생기고 천하게 생긴 X. 우리 아빠가 누군 줄 알고 그러냐는 막말을 하고 너 같은 거 가만 안 둔다며 갑자기 글쓴이의 사진까지 찍었다고 합니다.
와, 아우 머리 아파. 우리 아빠가 누군지 알아? 에? 이런 말을 어떻게 하지? 소름 끼치게. 아 진짜 있긴 해요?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아 그래요? 제 주변에 그런 애 있어서 손절했어요. 아 진짜? 아니 뭐 이제 뭐 아빠한테도 맞아, 맞아본 적이 없다, 어, 뭐 이런 말은 상상은 가. 부모님한테도 안 맞아봤는데 네가 뭔데 날 때려, 약간 이런 느낌이니까 뭐 그럴 수 있겠는데, 우리 아빠가 누군지 알아? 막 이런 대사는 좀 <laughs> 아 씨발 아파. 아 씨발 웃을 수가 없네. 미쳤네. 큰일 났네. 김하세 죽는다.
하세님, 하세님. 오늘 본방은 김항세를 웃겨라 해보는 건 어때요?
아 이 새끼들 진짜 진짜 웃으면 배 아파서 안 돼. 아, 여기가 아프니까 막 모든 동작이 불편해가지고 막 앉았다 일어나는 것도 불편하고, 아, 아 진짜 몸 어디 불편한 거 진짜 힘든 것 같아. 하세님 저번에 곰팡이 드시고 괜찮으신가요? 괜찮아. 안타깝게도 애석하게도 괜찮아. 근데 누가 그러던데 빵에 있는 곰팡이는 진짜 좀 위험한 곰팡이라고 먹으면 큰일 난다고 막 그러던데 저번에.
호숫가에 오리들 곰팡이 핀 빵도 잘 먹는 거 보면 하세님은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laughs>
걱정 마세요.
아니 내가 진짜 오린 줄 아냐고. 우리 아빠가 누군지 알아? 제가 오늘 평소보다 말수가 좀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 아 말하는 게 힘드네요. 왜 이러지? 아 근데 뭐 이게 막 부러지거나 이런 거면은 이렇게 뭐 걸어 다닐 수도 없다 그래갖고 그냥 근육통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여기가 좀 움직일 때 자꾸 걸리는 부분이라서 <laughs> 그러면 마음 놓고 웃겨도 되니. <laughs> 아파 씨발 개새끼. 아. 하세님 웃는 게 좋아요 저희는? 그래요.
곰팡이는 간에 나쁘다. 하세님은 술을 잘 마신다. 술은 간이 좋은 사람이 잘 마시니 고로 하세님은 멀쩡할 거다.
내가 술을 잘 마신다고? 저런 말은 또 처음 들어보네. 감사합니다. 알지 탈출. 하세님 속이 깊다는 소문이 돈다고요? 아 그렇습니까?
그런 거 좀 널리 널리 돌려주세요. 하세님이 여리다는 헛소문도 저렇게 시작하더라고요. 음, 나 진짜 아프다니까. 뭐 내가 거짓말하니? 원래 벌써 화도 냈었을 텐데 배에다가 힘줘, 힘주면 아파가지고 화도 못 내, 소리도 못 내잖아 지금. 진짜 아프다니까 얘들아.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병원을 가보라고요? 아, 괜찮을 것 같은데 며칠 있으면. 우리 엄니랑 똑같은 소리 한다고? 아직 살만해서 그래? 오늘 제 친구 헬스하고 근육, 그냥 근육통만 약간 있었는데 소변이 갈색이어서 병원 갔더니 설마 하루 이틀만 늦었으면 설마 평생 신장투석 했었어야 됐다고 하더라고요. 잉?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운동을 갑자기 강도가 강해지면 가끔 그런 사람들이 있대요. 이래서 헬스를 안 해요? 참 좋은 핑계가 생겼네. 젊은 사람들이 많이 걸린대요. 뭣도 모르고 무리하다가 그렇게. 나는 근데 무리하진 않았을지 않을까? 그거 무리 안 하려고 사람 끼고 하는 건데. 살 뺀다고 피티 하는데 체력이 붙다가 갑자기 뚝 떨어져서 보니 아기가 생겨서 관뒀었다고요? 아이 미친놈들은 뭐만 하면은 씨발 나 걸고 넘어지려고 아주 그냥 단어 하나하나에 나 걸고 넘어지려고 옌병어를. 소통해요잖아요? 야 이 미친놈아, 그게 소통이니? 디스패치식 소통이래. 일단 기사 내고 아니라고 하면 모른 척해? <laughs> 어질어질하네. 차근하시다고? 어, 내가 오늘 이 복부가 아파가지고 차근할 수밖에 없다. 김황세는 똥빼, 트수소는 약손. <laughs> 개새끼 진짜.
일어나. 일어나. 더 이상은 일어나. 일어나 이 새끼야. 일어나. 하체해야지 이 새끼야. 하체해야지 일어나.
<laughs> 아직 살만해서 그래? 오늘 번호 따여봤습니다. 오? 오늘 살면서 처음 번호 따여봤습니다. 물론 제가 아니라 친구가요. 어렸을 때 살던 동네에서 만나서 성인 되고 가기 시작한 제 단골 술집에서 홀짝이는데 여기 이 년째 오면서 서비스 한 번도 못 받아봤거든요. <laughs> 근데 친구랑 왔는데 우리 분명 맥주에 짜파구리 하나 시켰는데 음식이 계속 안 끊기고 서빙이 오는 거 있죠? 서비스 왜 이렇게 많이 주나 이거 은근슬쩍 우리 계산시키는 거 아닌가 둘이서 걱정하고 있었는데 계산하러 카운터 갔을 때 서빙해주던 알바분께서 너무 이상형이셔서 계속 서비스 드렸다면서 친구한테 번호 요구를. <laughs> 아, 친구 먼저 나가고 뒤이어서 제가 나가는데 저한테 손님이 자주 오시는 거 알고, 알고, 알고 있는데 친구분들이 다들 매력적이시라고 서비스 많이 드릴 테니 친구 많이 데려오시라고. <laughs> 아, 개웃기네. 그리고 이거 서비스로 받은 거 김황세는 못 먹죠? 내가 네 번호 따줄게. 너 번호 뭐야? 씨발놈아. 응? 너 번호 뭐야? 나한테 번호 보내.
<laughs> 아군이었네요. 맞출 뻔이래. <laughs> 아 씨발 아파. 아, 아파 씨발. 아 개사. 내가 네 번호 따줄게.
아 맞다, 오늘 갤럭시 폴더 사 예약하고 왔는데 이거 케이스는 안 팔아주실 거죠?
팔아주세요 해봐. <laughs> 네, 엘지는 핸드폰도 안 만드는데 뭘 자꾸 팔아달라는 거야. 멈춰. 엘지폰 이제 그냥 케이스 쓰지 말고 적당히 쓰다가 떨어뜨리면서 쓰다가 고장나면 핸드폰 바꿔.
엘지 지세븐 케이스 좀 팔아주세요.
아 닥쳐.
애가 헐벗어서 입힐 옷이 없어요.
지 세븐으로 대가리 존나 싸불라 씨발. 그만해. 그만 써. 엘지 탄압을 하는 게, 나 엘지 좋아해요. 엘지 가전 잘 만들지 않습니까? 엘지 가전 얼마나 이뻐요. 핸드폰 그만 만들어. 그니까.
사장님 부디 갤럭시 폴더 사 위 케이스를 팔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laughs>
물결표 머리를 조아리고 정수리를 보입니다.
아, 네 알아보도록 하지. 네, 빠른 시일 내에 알아보도록 하겠지. 하겠지? <laughs> 그러도록 하지. 와, 방금 돈 내면 다른 곳에서 좋은 거 샀다. 경서야. 우리 애들은 그런 하나하나 따지지 않아.
하세님 파스트 프론티어 한번 해보실 생각 있으신가요?
이 경서 새끼야. 우리 똘레똘레야 고마워. 잠깐만. 키보드 뒤로 밀어놨는데 검색해보려고 또 키보드 끌고 왔지 뭐야. 아 들고 니들이 하도 개 지랄을 해서 내가 키보드 들고 들고 옮겼어. 끌고 올 수 있어. 아 또 소리 안 나네 씨발. 나, 나, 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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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잖아 났잖아
김항세 그의 당구는 리드미컬하다.
나잖아요.
배가 아프시다고 하더니 그 배가 아니라 이 배였나.
아 진짜 개새끼. 샤오미 보조 배터리 good. 나도 사 개 국어 할 줄 알아. 샤오미 중국어 보조 한국어 배터리 일본어 good 영어. 사 개 국어라고요.